자, 마찬가지로 반대로 요 경우 0에 마이너스로 가고 있네. 0 마이너스로 가고 있네. 플러스 h가 0 마이너스로 가고 있네. 이쪽이 좌미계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0 마이너스로 가고 있는데 얘 자체가 마이너스 h이기 때문에 얘가 우미계로 가고 있는 상태. 자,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우미계 더하기 좌미계, 우미계 더하기 좌미계니까 둘 다 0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디귿 보기가 미분계수, 우리가 이미 미분계수가 존재한다라고 생각해버리고 얘가 f'1인데요 라고 하면 f'1 존재하지 않는데요 라고 해서 이거 틀리는 거야. 하지만 어쨌든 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얘를 f'1이라고 할 수 없고, 그때는 극한값, 극한. 우리가 맨 처음에 극한을 구했던 방법대로 왼쪽에서의 극한, 좌극한과 아니지, 이쪽이 우극한이구나. 우극한과 좌극한 또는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은지 확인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이 문제 나왔을 때 절대 주의해야 되는 거, 요 식 나왔다고 무조건 f'1 아니다. 이거 계속 강조하고 있어. 이 식 나온다고 f'1이 무조건 된다라는 게 아니라 f'1이 만약에 존재한다면 얘가 f'1이다 라는 거야. 오케이? 그 차이 잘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차이 잘 알아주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 11번. 자, 11번. 아, 11번은 좀 기네. 자, x는 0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불가능한 놈 찾아라. X는 0에서 연속이지만 미분은 불가능한 놈 찾아라. 미분 불가능한 놈. 자, 기역부터 한번 볼게. 자, 얘는 일단 뭐냐면 여러분이 연속 찾는 거는 이제 익숙해져야 돼. 이거 딱 보자마자 사실 연속이 누구고 연속이 누가 아닌지 정도는 빨리빨리 파악해줘야 되는데, 자, 일단 한번 봅시다. 자, 어떻게 파악해주냐? f1x부터 보면 f1x는 x 절대값 x야. 그럼 x는 0 기준으로 바뀌는 놈이거든. 그래서 따로따로 써줍니다. 자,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x가 0보다 작을 때를 따로따로 써줘야 되고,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절대값 플러스로 빠지니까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나와야 되겠다. 자, 그럼 이 식을 보자마자 사실 x는 0에서 연속인 건 바로 보여야 돼, 이제. 그치? 오른쪽에 대입하나 왼쪽에 대입하나 똑같아야 되거든. 자, 그러면 이제 미분계수도 같냐? 그걸 봐줘야 되는데, 사실은 원래는 이거 이제 서술형에 만약 나온다면, 서술형에 나온다면 어쩔 수 없어요. 서술형에 나온다면 요거 해주셔야 돼.
요게 뭐야? 미분계수의 정의야. 서술형에 만약 나왔다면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다 대입해서 계산해 주셔야 돼. 서술형에 나온다면. 근데 설마 이거 보기 뭐야 5개짜리를 서술형에 내시진 않겠지 웬만하면. 그럼 객관식으로 나온다면 이거 어떻게 풀어줘야 되냐? 아까 내가 방금 전 문제에서 풀었던 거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 개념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자, 얘를 미분해준다고 생각을 해버리면, 미분해준다고 생각해버리시면 f'1x는 범위에 따라서, 자, x가 똑같이 0보다 클 때랑 x가 0보다 작을 때에 따라서 이 함수 그대로 따라갈 거거든. 그대로 따라가서 위에 거 미분해준 놈, 아래 거 미분해준 놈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x가 0에 가까워지는데 오른쪽에서 가까워지는 경우, 왼쪽에서 가까워지는 경우 모두 대입해 보시면 0이 나오기 때문에 얘는 미분이 가능한 형태다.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모두 0이기 때문에 미분계수가 0이 된다. 이해돼? 그래서 서술형 나오면 절대 이렇게 푸시면 안 되고 극한 아까 뭐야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 주셔야 되고 객관식 나오면 그냥 범위에 따라서 미분해버려. 범위에 따라서 미분해버려서 대입해버리면 된다. 자, 그래서 어쨌든 기역은 연속이면서 미분까지 가능해버리니까 미분 불가하다라는 말 틀렸죠? 기역 보기는 틀린 보기가 되겠다. 미분이 가능하니까. 자, 마찬가지로 니은 보기. 니은 보기 할 건데, 자, 니은에는 가우스가 나왔네. 자, 가우스 나오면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 우리가 어차피 보고 싶은 범위가 어디냐면 x는 0 근방이야. x는 0 근방이라고. x는 좀 뭐 3이라든지 x가 마이너스 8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관심이 전혀 없고 x는 0 진짜 그 큰 방에서만 우리가 궁금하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얘를 굳이 x는 0보다 클 때 전체랑 x는 0보다 작을 때 전체 나누면 안 돼. 어떻게 나눌 거냐면 x는 0 근방에서 그리고 가우스의 특징을 따서 범위를 나눌 거야. 어떻게? x가 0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을 때랑 x가 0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을 때로 나눌 거야. 왜? 이것도 충분히 지금 범위가 넓은 거거든. 이거보다 범위 더 좁혀도 돼. 2분의 1이랑 마이너스 2분의 1 해도 상관없습니다. 네, 상관 전혀 없고 어쨌든 x는 0 부근에서만 볼 거야. 자, 그래서 실제로 대입해보시면 0과 1 사이에서 가우스 값은 0을 가지기 때문에 어디 갔니? f2x, x가우스 x는 그냥 0 될 거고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서 가우스는 마이너스 1을 가지기 때문에 여기 그냥 마이너스 x 되겠다. 맞지? 자, 그러면 우리 연속인지 확인해 봐야지. 연속인지 확인해 보시면, 아, 근데 사실 이거는 그냥 그래프 그리자. X가 0과 마이너스 1 사이일 때는 마이너스 x라고 하니까 이렇게 내려오고 있고 0과 1 사이에선 0이라고 하니까 그래프 그냥 이렇게 생긴 놈이겠다. 그지? 좌표 안 찍어도 알겠지? 자, 그러면 연속이기는 한데 꺾이고 있으니까 얘는 미분이 불가능하겠다. 연속이지만 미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니은 보기는 맞는 보기 되겠다. 자, 이해되죠? 자, 그래서 니은 빠르게 넘어가고 디귿. 아, 디귿 말고 리을 먼저 할게. 리을은 니은 보기랑 너무 똑같아. 리을은 니은 보기랑 상당히 비슷하게 생겼어. 그지? x제곱으로만 바뀐 거잖아. 그래서 마찬가지로 f4x 얘 나눠주시면 될 거야. 어떻게? 방금 말한 대로 0 근방에서만 볼 거기 때문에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을 때랑 0보다 작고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나눠주시면 마찬가지로 요 경우에서는 가우스가 0 되니까 0, 여기는 마이너스 x제곱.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래프 그리셔도 되고 이거는 연속인 건 뻔히 보이죠? 0에서 연속인 건 뻔히 보일 텐데 그래프로 그리셔도 되고 아니면 아까 막 얘기했던 거 f4 prime이 누구를 따라가겠냐? 좌우에 따라서. 자, 얘는 어차피 0은 미분해봤자 0일 거고 마이너스 x제곱은 미분하면 마이너스 2x 될 건데 이때가 x가 0보다 큰 부분이랑 여기가 x가 0보다 작은 부분인데 우린 0에서의 값 원하니까 빵빵 대입해보면 둘이 같아질 수밖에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미분 가능하다. 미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분 불가능한 조건을 어겨서 리을은 답이 될 수 없다. 요거 이해되지? 자, 디귿 보기랑 미음 보기 남았는데 요 문제까지만 할 거야 오늘. 자, 요 문제까지만 할 거니까 마저 집중 좀 해봅시다. 자, 그래서 디귿 보기. 자, 디귿 보기 갈 거고. 자, 디귿 보기 마찬가지죠. x는 0보다 클 때랑 x는 0보다 클 때랑 x가 0보다 작을 때로 나눠주시면은 그냥 x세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x세제곱 마이너스 x 똑같아. 0 대입해보고 미분해서 0 대입해봐. 그럼 이번에는 미분계수가 우미분계수는 1, 좌미분계수는 마이너스 1 나와서 얘는 미분 불가능하다라는 거 알게 될 거야. 넘어가시고요. 자, 마지막 미음. 마지막 미음 남았는데 얘는 조금 설명하기가 조금 곤란한데 세제곱근 루트 x제곱. 여러분 이거 미분할 줄 모르죠? 이거 아직 미분할 줄 모를 거야, 그지? 이거는 미분할 줄을 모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래프로 가야 돼. 어쩔 수 없이. 자, 어쩔 수 없이 그래프로 갈 건데, 자, 지금 x의 제곱 있잖아. X의 제곱 있잖아. 제곱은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x의 제곱이나 마이너스 x를 제곱한 놈이나 같다란 얘기야. 그럼 얘는 무슨 말이냐? y축에 대해서 대칭적인 놈이고, y축에 대해서 대칭적인 놈이고, 요놈, 이제 요놈 그래프를 오른쪽만 그려서 대칭시켜주면 끝날 것 같아, 그지? 그럼 대칭시켜 봅시다. 근데 얘 어떻게 생긴 놈이야? 얘 어떻게 생긴 놈일까? 세제곱근 루트 2, 세제곱근 루트 x제곱. 여러분들이 xn제곱 그래프 개형 같은 거 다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생겼다라는 거 알 거야, 그지? 이런 식으로 생겼다라는 거 알 거고, 우리 1학년 2학기 때 함수단원에서 역함수 그런 거 배웠었잖아, 그지? 역함수 배웠으면 y는 x에 대해서 대칭적인 요런 모양 나올 거라는 거 이해돼요? 요 놈의 오른쪽에서의 그래프가 요런 식으로밖에 모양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왜? x의 n제곱 우리 배운 놈들 그래프 다 요런 식으로 생겼었잖아. 그리고 나서 y축 대칭이라며. 그럼 그래프 요렇게 생겼겠네. x는 0에서 연속이지만 딱 봐도 미분 불가능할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이 미음은 여러분들이 세제곱근 루트 x제곱 아직 미분할 줄 모르잖아. 그래서 얘는 어쩔 수 없이 그래프로 처리해봤고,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x는 0에서 미분이지만, x는 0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다. 자, 그래서 다음 문제부터는 다음 시간에 하는 걸로 하고 잠시만 기다려. 정은쌤 곧 오실 거야.
잠깐만 나가지 말고 잠깐만. 풀이 있잖아. 풀이는 시험지 풀이는 토요일 날 할게. 토요일 날. 우선은 오늘 본 거는 그냥 극한만 시험 본 거거든. 극한만. 그래서 물론 지금 우선은 극한에 대해서 우선 제대로 해야 극한값 제대로 계산할 줄 알아야 함수의 연속하고 그다음에 미분계수 도함수에서 니네가 막힘이 없거든. 그래서 그걸 먼저 우선 너 아는 거 모르는 거 체크하기 위해서 우선 본 거야. 그리고 아까 미안해. 내가 답지를 모르고 포함시켜서 PDF 안에. 미안해. 아씨, 원래 그런 생각이 아니었는데. 그래서 우선은 채점 해보고 그 풀이는 내가 토요일 날 할게. 토요일 날. 야, 그리고 지금 잠깐만. 야, 어차피 상관이 없거든 우리. 자, 무슨 말이냐면 야, 지금 10시 이후에 또 뭐 해야 되는 게 있는 사람. 해야 되는 거 있는 사람. 채팅창 쳐주세요. 괜찮으니까. 해야 되는 거 있는 사람 채팅창 쳐줘. 채팅창 쳐주세요. 해야 되는 게 있는 사람. 해야 되는 게 있으신 분? 혹시 있으십니까? 아, 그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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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늘 원래 기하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공간도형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공간도형 얘기를 못 해가지고 그 얘기는 내가 토요일 날 할게. 토요일 날. 알았죠? 토요일 날 할 거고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늘이래. 토요일 같은 경우에 자, 미분계수와 도함수랑 접선 쪽 관련돼 있는 접선의 방식과 평가정에 관련돼 있는 거기에 있는 기출문제. 기출문제는 토요일 날 보도록 하자. 알았지? 이해되죠? 자, 그래서 숙제를 뭐로 해오냐면 숙제는 딱 이거 해오세요. 접선의 방정식. 여기 필수 점검하고 연습문제 스텝 1. 물론 미분계수 도함수. 아, 다 풀이를 했어야 되는데. 그건 내가 토요일 날 마저 할게. 알았죠? 우선 연습문제 스텝 2. 이렇게 숙제를 해오자. 이렇게. 되죠? 이렇게 숙제를 하는 걸로 하자. 이렇게 숙제를 하는 걸로. 그리고 똑같이 내가 미리 그 질문 체크할 수 있는 거 있잖아. 그걸 미리 올려놓을게. 전날 미리 올려놓을 테니까, 그러니까 토요일 날 1시지. 1시 되기 전에 그걸 먼저 체크를 해. 먼저 체크를 해. 체크를 하면 내가 늦어도 한 12시 50분까지는 방을 열 거야. 방을 열면 체크하고 내가 비밀번호 보내주면 그걸로 듣고, 그걸로 들어오면 돼. 알았죠? 이해되지?
자, 오늘하고 그 다음에 이번 주 토요일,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는 거야. 알았죠? 이해되시죠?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질문할 거 있는 사람들만 남아주세요. 아까 한 것 중에 이해가 안 되는 것들, 그리고 내가 오늘 못 풀어준 것들 있잖아. 그러니까 한 명, 두 명 질문한 것들은 내가 그냥 우선은 스킵한 거거든. 자, 혹시 질문할 거 있는 사람은 남아서 질문하고 하세요. 질문하고.
조건적으로 가져왔는데 손가락.
예찬이 질문할 거 있니? 수연아 질문할 거 있니? 어허, 오케이. 그러니까 13번이, 수연아 13번이 아까 그 17번하고 동일하거든? 그러니까 따질 때 뭘 따져야 되냐면 요걸 따져야 돼. 그러니까 y는 ffx 있잖아. 난 얘가 불연속되는 그 불연속점을 찾고 싶어. 그럼 누굴 의심하냐? 우선 fx의 x equal a 에서 불연속되는 애들. 그럼 여기서 보이는 건 딱 누구밖에 없냐면 얘가 2에서 불연속이잖아. 그래서 여기서 한번 요 합성함수의 극한 연속 따져보면 돼. 되죠? 그 다음 나중에 대응하는 것도 fx잖아. fx. 즉 FA에서 불연속이 되는 그 a들을 또 찾아야 되거든? 근데 보면 얘가 얼마야? 불연속되는 건 얘가 2밖에 없어. Fx 그래프 보면 얘가 x equal 2에서만 불연속이잖아. 그러면 a는 그때 함수값이 2 되는 거 찾아. 그게 바로 누구야? 5, 5, 5. 그래서 결국은 x는 2에서 요놈의 극한값하고 함수값 비교해보고, 그 다음에 또 x는 5에서 얘 극한값 함수값 비교해봐야 돼. 이해가 됐어? 수연아 이해되니? 이해돼 안 돼?
이해됐어, 수연아? 근데 수연아, 이거는 알아둬야 돼. 뭐냐면 이 합성함수의 불연속성은 이제는 자주 물어보는 주제는 아니야. 그러니까 이 내신 기출에 있어서도 내신에 있어서도 그렇게 자주 물어보진 않아. 이제 거의 사라졌다고 보면 돼. 알았지? 또 질문할 거 있니? 몇 개든지 상관없어. 18번에서 스텝 2 18번 얘기하는 거지? 18번에서 1대1 대응이 되려면 올라가거나 내려가야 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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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성함수 그래프가 그렇게 그려져야 돼. 합성된 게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어떻게 아냐고? 그건 원래 실제로 얘를 합성을 해봐야지 알 수 있거든? 솔직히 해서 얘를 실제로 합성을 해봐야 알 수 있어. 그지? 맞아? 근데 이게 잘 들어봐. 결국은 a 더하기 b 더하기 2c 이거 아무튼 이거 계산하면 답이 2번 나오지. 2번. 1. 맞니? 실제로 이게 어떻게 나오냐면 a 빼기 b가 마이너스 1이 나오고 b 더하기 c가 1이 나와. B 더하기 c가 1. 잠깐, b 더하기 c 1 맞나? 잠깐만 확인만 할게. B 더하기 c가 1이고 a 빼기 b가 마이너스 1. 맞죠? 맞겠지? 잠깐만 확인할게. 실제로 이거는 얘가 진짜 합성함수 요 그래프가 계속 증가하거나 감소한다는 거는 실제로 합성함수 식을 따져봐야 돼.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는 수밖에 없거든.
근데 잘 보면 18번 같은 경우에 얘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데서 기울기 1짜리 직선이야. 그 다음 1보다 큰 데서 또 기울기가 1짜리 직선이야. 걔 일부분. 그 다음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서는 원점 지난 직선이거든. 원점 지난 직선. 그렇지? 그게 아니야. 얘를 정확히 알 수는 없어. 솔직히 지금 A, B, C 값을 정확히 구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대신 이런 거야. 얘가 이 문제 자체가 뭐 A, B랑 C 값을 확실하게 알면 진짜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니까 얘는. 근데 얘는 단순하게 이렇게 봐야 돼. 그냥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말 자체가 그럼 그 역함수를 존재하기 위해서, 즉 1대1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그 전에 연속이 먼저 보장돼 있어야 돼. 누가? 요 합성함수가. 그렇게 접근한 거야 지금. 이해가 되니? 돼, 안 돼? 그러니까 진짜 말 그대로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연속이 보장돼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그런 거야. 또 질문할 거 있니? 물론 그래도 얘 그래프가 예측이 되긴 하는데 그래 그 예측하는 건 무의미하다. 솔직히 말하면. 어허. 어허. 그건 이런 거야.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해석을 할 때 있잖아. 해석을 할 때 우선은 이렇게 분모의 x좌표가 있고 분자의 y좌표가 있으면 이거를 기울기로 해석할 수 있어. 어떤 거? A, FA랑 0, 0 사이의 기울기 이렇게. 이해되니? 실제로 A, FA랑 0, 0, A, B, FB랑 0, 0 요 두 점 지난 직선의 기울기를 비교할 수 있는 거야. 되니? 그 다음 니은번 같은 경우에는 y좌표의 차가 나와 있고 x좌표의 차가 나와 있잖아. 그럼 얘를 나눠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 얘 또 기울기가 되죠? 그 다음 기울기 1은 여기 기준이 있잖아. y equal x. 요렇게 보는 거야. 그럼 또 비교할 수 있는 거야. 그 다음 디귿은 뭐야? 접선의 기울기 비교하면 되겠지? 할 수 있겠니? 또 질문 있니? 뭐? 다음 페이지에 있는 4번은 이렇게 봐야 돼. 그러니까 임의의 실수거든. 임의의 실수. 미분 가능한 함수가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요 식이 성립한대. 그러니까 x에다가 아무 실수나 집어넣어도 무조건 요게 성립한대. 그렇지. 그 얘기는 내가 이걸 이렇게 봐도 되는 거 아니야? 요거를. X가 0이 아니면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잖아. 그 다음 0으로 가는 극한을 생각하자. 물론 0으로 가는 극한이라고 할지라도 얘가 진짜 실제로 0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요게 가능한 거야 지금. 되니? 그때 얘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뭘로 수렴한다? F prime 1로 수렴하죠. 물론 2 곱하기 f prime 1 이렇게. 그래서 f prime 1이 2라고 나온 거야. 2. 되니? 수연아 또 질문할 거 있니? 뭐? 아, 17, 18, 19야? 그건 내가 토요일날 풀어줄게, 수연아. 토요일날 풀어줄게. 수연아, 그거보다 내가 전화를 해야겠다.